안녕하세요. 12월 브루가이드로 다시 돌아온 아도입니다. 지금 추출해드릴 커피는 멕시코 산타크루스 오솔로테펙이라는 커피고요. 제가 이 커피를 추출을 해봤을 때 이 느껴지는 단맛과 되게 구수한 느낌이 딱 어울리는 dripper는 칼리타 웨이브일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칼리타 웨이브를 준비했습니다. 칼리타 웨이브 같은 경우 하리오와 가장 큰 차이점은 일단 하리오보다는 추출 시간이 조금 더 나오는 편이고요. 그리고 하리오가 조금 향미 위주의 커피의 추출에 용이하다면 칼리타 웨이브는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더 밸런스나 단맛을 잘 살리는데 좋은 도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러면 바로 추출을 해볼까요? 일단 추출 전에 웨이브 필터도 동일하게 rinsing을 한번 진행을 해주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칼리타 웨이브 필터가 하리오 필터보다는 조금 안 좋은 종이 냄새가 조금 더 많이 난다고 느껴서 보통 칼리타 웨이브는 이제 웨이브 필터의 리브가 망가지는 경우가 있어서 rinsing을 추천드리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 저는 rinsing을 진행했을 때 웨이브 필터가 크게 망가지지 않는 거를 좀 느꼈고, 그리고 오히려 rinsing을 해서 좀 부정적인 종이 향미를 제거해 주는 게 좀 더 긍정적으로 느껴졌습니다. Rinsing 진행 후에는 웨이브 존에 남아있는 물도 버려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오늘 사용할 커피는 총 20g에 추출수는 320g을 써서 총 1대 16의 비율로 추출할 예정입니다. 먼저 20g의 원두를 담아주시고요. 가볍게 흔들어서 수평을 맞춰줍니다. 사전적심은 원두 양의 2.5배수인 50g을 사용할 거고요. 물을 부어주신 후에는 가볍게 흔들어서 원두가 조금 더 빠르게 물이 스며들 수 있도록 swirling이라는 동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전적심 시간은 40초를 가져갈 거고요. 40초 이후에 1차 pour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40초에 1차 pour를 바로 시작할 거고요. 물줄기는 중간 정도로 편하게 부어주시면 됩니다. 물은 150g까지 넣었고요. 이제 1차 추출 이후에 2차 추출은 1분 5초가 되면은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2차 추출도 중간 물줄기로 편하게 부어주시고요.
물은 275g까지 넣었습니다. 칼리타 웨이브는 하리오보다는 물줄기를 조금 더 편하게 쓰셔도 그 칼리타 웨이브가 가지고 있는 웨이브 존 덕분에 추출 시간이 조금 지연되는 장점이 있어서 물줄기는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 편하게 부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3차 추출은 1분 40초에 시작을 했고요. 말씀드린 320g까지 물을 부어줍니다. 물을 다 부어준 후에는 dripper를 가볍게 흔들어 주셔서 웨이브 필터 사이사이에 끼어있는 원두들이 고루 추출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목표로 하는 총 추출 시간은 3분 정도 추출이고요. 제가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리오보다는 조금 더 긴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 그 3분이라는 시간 동안 멕시코 원두가 가지고 있는 단맛과 밸런스를 충분히 추출해낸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출은 목표한 3분 정도에 완료가 됐고요. 그러면 제가 커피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멕시코는 제가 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그 우리 부모님 세대나 조금 나이가 있으신 분들도 되게 구수하게 그리고 달달하게 좀 매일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는 그 누룽지나 숭늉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해서 편안하게 드실 수 있는 커피고, 이번 12월 커피도 맛있게 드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